진우님은 뭐가 궁금하신 거예요? 정진우님. 네. 보면은 이 볼트를 조이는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조이는데 이게 조이다 보면 이 면이 완벽하게 밀착이 되지 않아요. 면 자체가. 면이 이렇게 밀착이 돼야 되는데 밀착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밀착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만 밀착되고 이제 나머지 부분 이런 데가 이제 완전 밀착이 되어 있지 않은 거지. 그래서 각도법을 써서 이 면을 맞춰 면을 고르게 붙게 만든 다음에 다시 푸는 거예요. 다시 풀면 이 면이 안착이 돼 있는 거지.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정토크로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휠볼트도 원래 그렇게 체결하라고 돼 있는데 요즘은 뭐 그렇게 안 하죠. 그럴 필요가 없어. 볼트랑 너트의 강성이 너무 좋아져서. 어딜 봐야 될까? 실린더 헤드. 일단은 이 수평도를 확인하고 낀 다음에 가스켓 올리고 뭐 이렇게 실란트 바르고, 이제 현대는 이게 리턴이 없어요. 토크로 조이고 각도법 120에 90도를 더 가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헤드볼트가 체결되는 토크가 보통 각도법을 이렇게 썼을 때 한 10km, 11km 정도 나올 거예요 아마. 각도법으로 조이면은 이 각 볼트마다 토크가 다 달라. Snap-on 토크렌치를 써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토크 값이 다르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조립할 때 3분의 1 토크, 한 바퀴 3분의 2 토크로 한 바퀴, 정토크로 한 바퀴. 아니, 매뉴얼대로 하면 되지. 매뉴얼대로. 이 엔진을 만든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지. 요런 게 중요해요. 요런 게. 주의! 헤드볼트를 잘못된 순서로 푸는 경우 헤드에 변형이 올 수 있다. 실린더 헤드와 블럭 접촉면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라. 요 헤드를 안착하면서 이제 퍽퍽 찍거든. 스템 실은 재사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거야. 아, 여기 써있네. 분해 전 실린더 헤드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엔진이 상온으로 냉각될 때까지 기다린다. 요거 키포인트야. 키포인트인데 자세하게 안 써놨네. 보통 이게 엔진마다 온도가 달라. 작업장의 온도.
그래서 보통은 일본 애들이면은 상온 28도 또는 25도 딱 써놓지, 간지나게. 이런 게 있어야지. 딱 장인 정신. 여기서 잘못된 거를 찾으면은 제가 좋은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빠진 내용을 찾으면 돼. 오일 적시면 안 돼. 람다는 이 헤드볼트에 오일 바르면 안 됩니다. 이 와샤에는 바르라고 돼 있는데, 그러게? 와샤에 오일을 바르라는 말도 안 써있네. 여기서 딱 빠진 게 뭐냐면, 이 1단계 다음에 2단계를 넘어갈 때 시간을 줘야 돼. 시간. 볼트가 자리를 잡는 시간을 어느 정도 줘야 돼. 그래서 보통 30분 있다 조여라 이렇게 써져 있는 매뉴얼도 있고, 20분 있다가, 그러니까 요 단계를 하고 20분 있다가 요 단계를 3단계를 가라 라고 써 있어. 그리고 빠진 게 하나 더 있는데, 빠진 게 하나가 더 뭐냐면, 이건 기술이 아니니까 알려드리는 거야. 뭐가 써져 있어야 될까? 참고로 힌트를 주자면 이거 알루미늄 블럭이야. 알루미늄 블럭. 여기에 토메이가 정답을 알려주고 있어 지금. 역시 또메이 데스네. 정답은 이미 나왔어. 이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됐지. 그리고 엔진 boring을 할 때 이 실린더 헤드 같이 생긴 걸 조인단 말이야. 이 실린더 헤드를 조인 다음에 boring을 한단 말이야. 일본 애들은 이 헤드 볼트를 조이는 힘이 엄청 강력해서 헤드 볼트를 조이면은 이 블럭이 땡겨져. 블럭이 알루미늄인 애들은 땡겨져. 지금 이거 쇠인데도 이렇게 하잖아. 그치. 블럭이 뒤틀어져요 이렇게. 헤드 볼트가 당기는 힘 때문에 이게 진원이었던 게 이렇게 타원이 되고, 실제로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실린더가 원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막 이런 모양으로 돼 있다고 실제로. 그래가지고 헤드볼트를 잠그고 난 다음에는 이 블럭이 안정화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 시간이 최소 12시간이야. 헤드볼트를 체결한 이후 12시간 이후에 터치해야 된다. 안 그러면 실린더가 동그라지 않은 상태에서 시동을 터치면 바로 이제 데미지를 먹죠. 데미지를 먹죠 그냥. 착착착착착. 보링 공장에서 더미헤드 채우고 하는 데가 있냐? 네, 화성에 한 군데 있습니다. 이 더미헤드를 조이고 보링하는 업체가 화성에 한 군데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디에서 근무를 하셨냐? 그분이 이곳에서 8년 정도 근무를 하셨어요. 네, 딱 한 군데 있죠. 더미 헤드 조이고 오버를 하는데. 근데 더미 헤드 비용을 따로 받아요. 한 40에서 50만 원 정도. 이건 뭘까? 이것도 되게 재밌는 거야. 되게 재밌어. 이게 cross edge라는 거예요. Cross edge. 이 실린더 라이너 안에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걸 이제 cross edge라고 하는데, 요 상처를 고의적으로 줘요. 예, honing할 때 고의적으로 이 cross edge를 줘. 그래서 요 cross edge에 이제 요 두께도 정해져 있어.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이건 조도계라는 걸로 긁어야 돼요. 조도계로. 이 cross edge를 주는 이유가 뭐냐? 정진우님 정답이야. 틈 사이로 엔진 오일을 머금고 있게 만들려는 거예요. 네, 요걸 타고 오일이 올라가는 거예요. 요 미세한 틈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타서 이미 실린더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크랭크 실로 가스로 변질돼서 내려가는 거지. 재밌죠? 재밌지? 이게 재밌어야지 이제 기술자지. 이런 게 재밌어야 기술자지. 어? 요새 인터넷이 짱이야. 나 때만 해도 이런 거 씨, 공개된 정보도 아니었어. 보링집 가서 배우고 이래야 되는 거. Cross edge를 왜 줄까? 어? 씨, 다 나오잖아. 그냥 정보가 쏟아지는 시대야 지금. 넘쳐나. 이 cross edge가 아주 얇은 엔진. Cross edge를 아주 조져놓은 엔진. <laughs> 이건 오일 진짜 많이 먹겠다 이거. 이거는 1000km에 2리터 먹겠다. 이건 뭐야? 이건 이제 cross edge를 낼 줄 모르는 machining shop. 손으로 한 거, 손으로 그거 알죠? 드릴에 물려서 하는 거. 드릴에 물려서 honing을 하면, 예, 이따구로 된다. 이걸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cross edge가 뭔지를 모르는 거지 애초에. 이런 사람들은. 이 cross edge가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 이제 보여? 이미 실린더 스크래치가 있던 엔진인 거야. 이렇게 실린더 스크래치가 심지어 얘는 지워지지도 않았어. 근데 그거를 이걸 갖다가 조져 놓은 거야. <laughs> 조져 놓은 거야. 어? 이렇게 조져 놓은 거지. 진정한 cross edge가 이런 거지. 이런 건 이제 오일도 많이 소모 안 되고. 근데 이런 건 이제 기본적으로 저점도 오일을 쓰는 엔진들이야. 이런 게. 0W20이나 0W30이나 이런 스펙의 오일을 쓰는 애들이 cross edge가 얕죠. 아주 얕아. 요즘 심한 거 그거 뭐야? 오일로 인증도 안 받은 거 그거 뭐야?
그래서 저게 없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오일로 받는 그 승인 인증이 없잖아. API, 뭐 AEEA 뭐 이런 오일 협회나 자동차 협회에서 인증을 해준 그 인증 마크가 없잖아. 그러니까 걔네는 지금 이걸 이게 오일이야 이러고 있는 거지. 네, 그런 애들이 이제 cross hatch가 없고 이 나카실 코팅이라고 해가지고 이 포르쉐도 쓰고 뭐 많이 쓰죠. 요새 벤츠도 쓰고. 이 cross hatch가 없는 엔진들이 있어 애초에. 결합체 코팅. 이렇게 cross hatch가 애초에 없고 SI 실리콘 재질로 도포가 된 게 있지. 근데 실리콘의 특성 중에 하나가 미끄러운 것도 있지만 오일 같은 애들을 붙잡고 있는 성질이 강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코팅을 해요, 보통은. 그래서 뭐 나카실이니 뭐 SI니 뭐 무슨 코팅이니 다 이제 실리콘 같은 거야. 벤츠는 이제 arc sputter 방식으로 이제 쏴 제끼는 거지. 근데 뭐라고 밝히진 않았어. 그거를. 이건 boring을 못 해요. 네, 못 해요. 이제 라이너를 박아야지. 이제 이런 실린더 라이너 같은 걸 박아야 돼요. 이 라이너도 소재가 KS 규격이 있고 JS 규격이 있고 뭐 유럽 규격이 있어. 그건 까먹었는데 얘랑 얘랑 소재가 달라. 진짜 이런 단순한 것도 딥하게 들어가면 졸라 어려운 이야기야. 이게 그냥 쇠가 아니야. 여기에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하여튼 되게 복잡해. 그래서 순정의 라이너가 안 박혀있는 타입의 엔진에다가 이 라이너를 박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제일 유명한 애들이 뭐였더라? 하여튼 유명한 애들 거는 검증돼 있지. 그래도 인라인 프로 얘는 검증돼 있지. 인라인 프로 애들은. 달튼 슬리브 이거 유명하지. 자, 고수방 끝났습니다. 예. 고수방 이제 급 종료.